커플 배열법.
네. 다섯 장 카드.
자기가 하면 안 되지. 다시.
<laughs>
제가 타로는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.
네네, 들었어요.
<laughs> 음, 커플 배열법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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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커플 배열법이라는 것은, 음,
자, 일어나 보세요. 일어나 보세요. 잠깐 요 옆에 가서 앉아봐.
음.
<laughs>
자, 이거 넣어야지.
어, 이거 아니야. 이게 내 카드.
아, 음.
이 사람의 그, 그, 그 어, 어, 저, 누, 네 이름 수빈이야?
네.
어, 수빈이가 지금 현재 사귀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남자친구랑 계속 잘 사귈 수 있을까요?가 걱정인 거야? 아니면은 문제가 있는 거야?
음, 문제는 없고요.
어, 뭐가 걱정이야?
남자친구 아직 군대를 안 갔어요.
어, 어, 어,
근데 이제 또, 근데 이제 만난 기간은 일 년 반 정도예요.
어, 어,
근데 또, 이제 뭐 군대를 가면 흔히들 그냥 뭐 헤어지는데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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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기간이 짧아서 요새는 그런 거 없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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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쵸? 그래서 그거를 좀,
그, 음, 그 남자의 마음이 문제야. 네 마음이 문제.
제 마음이 문제죠.
어, 그 네 마음은 네가 단속 잘하면 되지.
<laughs> 아, 근데 제가 멀리 떨어져 있는 걸 잘 못해서,
응. 그래서 어, 어, 그래서 변하지 않고 어, 그 오래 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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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할 수 있을까요?
음, 어떻게 하면 또 잘 될까? 네.
왼손잡이야, 오른손잡이야?
오른손이요.
자, 그러면 왼손 주세요. 자, 이수빈이더라.
네.
음, 이수빈이가 남자친구하고 안 헤어지고 잘 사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네.
어, 서로 마음 어떨까요? 한번 볼게요.
네.
자, 천천히 이, 그 남자친구 생각하면서 왼손으로 남자친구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세 장 뽑아주세요.
짠.
어. 또 한 장, 또 한 장. 남자친구를 생각하면은 네 마음을 또 세 장 뽑아주세요. 또 한 장, 또 한 장.